어, 빠른 발달, 과학의 발달, 수십 년 동안 발달, 뭘 따르는?
Middle age.
자, Middle Age는 중세를 얘기하는 거죠.
중세의 끝.
중세. 중세의 끝을, 끝을 따라간 수십 년에서의 과학의 발달이 강요했는데, 벌써 force A to B 쓴다는데 그거도 똑같이 쓰고 있죠.
아.
force A to B.
다
그지?
오.
A가 B할 걸 강요하다죠. 알지? 이걸 강요했죠. 네, 그 다음에 깨닫는 거, 뭘 깨달으면서 많은 그들의 오래 지녀졌던 믿음이 그것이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뭘, 기초를, 어떤 실제 사실의 기초를 가지고 있지 않다를 깨달으면서 종교적 지도자들이 뭐 하기 시작하냐면 의심하기 시작했죠.
깨닫는 것. 그들 기초. 일곱 살. 종교적 시작했다. 시작했다. 몇몇
몇몇 tenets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어떤 tenet? Anchored 되어진, 앵커했던, 그들의 믿음을 앵커했던. 이것도 한번 해볼까? 그들의 믿음을 앵커했던, 앵커, 앵커라는 표현 많이 쓰는데, 어?
깼던? 깼던?
깼던, 앵커.
앵커가 앙커, 앙커라는
말하던? 말하던? 설명하던?
말하던, 원래 앵커가 그, 그 뭐지, 배에서 이렇게 배 멈추라고 하는 게 이게 도시, 도, 다, 도, 도, 도시, 도, 도, 아, 다, 다시지.
아, 그거, 그, 매, 어, 맞아요, 맞아요.
헷갈려 된다. 다, 다시라는 뜻이거든, 원래.
멈추게 하는
어, 멈춰있던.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을 확고하게 만들었던 몇몇 tenet에 대해서 뭐 한 거야?
사람인 것 같아요, 걔네는. 시민?
어, 생각, 교리, 이런 얘기입니다.
음.
교리에 대해서 의심하게 된 거죠. 한번 갈게. 천구백칠십, 천칠백 년대 뭐 했을 때 많은 과학적인 발견이 clash 충돌했을 때, 정면으로 충돌했을 때, 뭐랑 종교적인 가르침과 정면으로, 정면으로 충돌했을 때, 교회 리더들은 네, 잡혀가는 거죠.
종,
어디, 어디 잡혔던 거야?
Bind?
In, a, in bind로 잡혔던 거죠. 잡혔던 거죠. 뭐 하는 거야? Bind가 우리 bind.
Bind.
바인더라고 그 bind, 바인더도 있는데.
바인더가
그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바인더가 뭐냐면 그 책 같은 거 이렇게 다 처리해주는 거 있지.
위기?
그걸 바인더라고 하거든. 원래 기본 묶다, 묶다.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위기 맞습니다. 위기. 곤경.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묶인 게 된 거죠. 그들은 원했는데 뭘 원했냐면 preserve, 힘을 보존하기 원했죠. 그들의 교회 힘을 보존하기 원했지만 하지만 compelling한 주장, compelling, 어?
하지만 더 흥미로운, 더 흥미, 매우 흥미로운 아이.
흥미로운 저 강, 납득시킬 만하고 강, 그 흥미로운 그런 주장들 제시되어지는 뭐 과학에서 제시되는 그 주장들이 too to용법은 너무 뭐 어, 그렇죠.
강, 너무 강했다. 완전히 무시하게 너무 강했다.
완전히 무시하기 너무 강했던 거죠. 그치? 다시 말하면 빨리 위로 올라가서 다시 보면 네, 중세 시대에 그 뒤따랐던 수십 년 동안의 과학적인 과학의 빠른 성장이 강요했는데 뭘 강요했어? 교회로 하여금 이거 하도록 강요한 거겠지.
그들의 믿음을 기억하고 아닌가?
네, 답은 몇 번?
B.
오, 맞았어.
어, B. 교회 리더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강요했어? Re-evaluate.
이게, 이게 제 다시 아니요?
Eva, evaluate가 뭐니?
이거
Value가 뭐죠? Value?
가치를
가치지. 이- 그러니까 evalue가 면 e가 밖이라는 뜻이거든. 가치를 밖으로 뽑아내다 에이티는 동사를 만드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 이건 뭐냐면 내, 얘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밖으로 뽑아내 보는 거거든.
다시 제-
그래서 평가하다, 평가하다.
아, 재평가하는
re, re니까 다시지. 그러니까 재평가한 게 된 거죠. 뭐를, 뭐를?
그들의
네, 그들의 믿음을 재평가하게 강요한 거죠. 답은 그래서 B번.
성준이도 말했어. 나 성준이 원줄.